얘도 대포 먹고 싶어 할 거야. 지금 먹으려고 할 때 먹고 싶지 않아요? 그렇지, 먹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먹어야지. 또 먹어야지. 먹어야지. 이거 좀 그렇지. Fucking good. 뭐냐고. 오케이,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들 척척척 hi요, 레고입니다. 오늘도 존나 잘생겼죠? 자, 오늘도 역시 일본 서버 300판 안에 챌린저 50등 찍기 성공하면 1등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쉬. 자, 상대팀은 일본 가렌. 지금 오른쪽에 뭔데? 에? 아니, 넌 뭐냐? 친구야. 아니 이게 It's fucking bad? 자, 라인 뭐가 되는데 이거? 다 개핀데 지금? 아! 아! 다 탔어! 씨! 아! 바드 뭐야? 아, 어이없네. 아, 이거 라인 망했다, 라인. 아, 얘, 너도 흘렸니, 좀? 경험치 다 먹은 것 같은데, 거의? 나 경험치, 와, 경험치 적은 것 봐. 빨리 이번 웨이브만 밀고 도망갑시다. 다 먹으면 부패, 그 인장 나올 것 같은데? 잘 챙겨봐, 잘 챙겨봐, 레고야. 지금! 이것도 먹어. Nope. 아, 씨, 먹어야지. 이것도 먹어. 아! 안 나올 것 같은데? 좋아, 일단 나오긴 했어요. 제발 이겨줘.
味方が倒されました。
안 돼, 우리 팀. 그만 죽어, 이 녀석들아.
敵を倒しました。
그렇지.
味方が倒されました。
슈루루룩. 두쉬. 두쉬.
味方が倒されました。
잠깐만. 게임이 대곱창이 나버렸는데? 아니, 게임이 소곱창이 나, 뭐지 이거? 다 죽어버렸네? 뭐 그럴 수 있지. 캐리해줄게. 기다려라. 냥냥. 자, 타워 한 대. 너 그렇게 계속 타워 맞으면 진짜 크게 혼나. 대포 무조건 먹자. 얘도 대포 먹고 싶어 할 거야. 지금! 먹으려고 할 때 먹고 싶지 않아요? 그렇지! 먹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먹어야지 또. 먹어야지. 먹어야지. 이거 좀, 그렇지. Fucking good. 뭐냐고. 일단은 헤르메스도 좀 필요해 보이긴 하는데, 고민되네요. 일단 신속신 그냥 신겠습니다. 템포 맞추자. 상대팀 빠른 거. 슬로우도 많거든요. 바드, 뭐 카직스 W, 에코 Q 등등등. 넘겨주고. 자, 타워 한 대 정도는 괜찮아요? 한 대? 이런 언행 불일치. <clears throat> 두 대 맞을 거 알고 있었는데 재밌으라고 한 겁니다. 이게 더 과감하게 하고 싶은데 에코, 니달리 이런 애들은 신지드 도망을 잘 따라와서 또 죽어버릴 수가 있어요. 지금 타이밍에 잘 크고 있는 제가 한번 죽는다? 어우 쉣. 그럼 바로 그냥 바로 미드 오픈. 상태를 보면 bottom 뭐 그래도 잘 크고 있고요. 미드 두 번 솔킬 당했지만 CS 레벨이 2렙 차이야? 아, 아칼리가 레벨업을 못했구나. 죽느라고. 그럴 수 있지. 이거 천천히 약간 슬로우 게임 하면 이길 수 있어, 우리 아직도. 지금 나 게임 하지 말까? 이러고 협박하는데? <laughs> 아니. 와, 이거 한 방이야? 아, 한 방에 죽었네? 어이가 없네. 설마 게임 안 하니?
味方が倒されました。シャットダウン。
베이, 가이, 가렌 베이가 보로롱?
敵を倒しました。
두쉬. 그렇지. 아칼리가 게임을 안 하진 않아요. Nice. Fucking good. 뭐냐고. 얘만 조심하면 역전각 나오는데? 보이는데? 코어 나오죠 이거? 안 나오네? 왜 이렇게. 좀 기다리자. 아니야. 17원? 기다리는 동안 좀 할 게 없는데. 오케이. 돈 딱 되죠? 하... 천천히 해보자. 여기 튀어나왔다고요? <laughs> 미안합니다. 욕할 것과는 없잖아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가렌 템이 잡은 거 같은데?
나에게 힘을 주소서.
이거 보로로? 그렇지. 내가 먹은 거 좋다. 빨리 박으면 돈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제발. 1초 차이. 와, 진짜 1초 차이로 벌었다, 돈.
が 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
인정? 1초 차이로 벌었다. 와, 1초라도 늦었으면 돈 안 들어왔다, 이거.
아,
シャットダウン。
너무 아쉬운데? 다 잡을 수 있냐? 잡아줘, 제발. 아니, 아칼리가 아니라 좆칼리인데?
シャットダウン。
살 수 있니? 이거부터 사고. 저는 에솔 가야 되거든요? 쿨 도나?
味方が倒されました。
너무 아쉬운데? 거렁.
あなたのチャンピオンが 倒されました。
캐리해줄게. 기다려라. 아니, 여기 숨어 있었다고? 미드 한번 클릭한 다음에 스페이스바로 되돌아오니까 카직스한테 이미 죽어 있었는데?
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
에코가 한 웨이브 더를 외치는 저를 잡으러 올까요? 근데 이번에는 궁 쓰고 빼면 살 것 같은데?
味方 のタワーが破壊されました。
13렙이기도 하고. 먹어주고. 에솔까지 투코어 나왔어. 이번 턴에 한타 한번 캐리 도전해보자. 궁 써야 되겠는데? 어? 이러면 산 거 아닌가?
敵を倒しました。
아! 한 번만 살려줘라! 와! Fucking good. 뭐냐고. 이걸 사네. 와. 와, 이걸 사네. 일단 베이가 그 사이에 잘랐어요. 이게 인원수 유리한 걸로. 자, 와드 좀 박자. 요로로. 그렇지, 우리가 받아?
敵を倒しました。
그렇지. 먹어버렸구연. W 써버렸구연. 뭐냐고! 우리 팀! 너무 잘했고. 좋아, 좋아. 어?
敵を倒しました。敵を倒し ました。
응, 안 맞아? 응, 기다려?
ダブルキル。
응, 안 맞아? 응, 안 죽어?
キリングスプリー。
Fucking good. 뭐냐고, 진짜로.
그냥 궁 한번 쓸게요. 여렁렁. 아니, 뭐야 이건. 와, 에코 이걸 들어오네? 냥냥. 뭐야 이건. 이걸 빼네? 와, 도망가는 거 봐. 그렇지. 밀면 끝났죠?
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
나 영어 개 잘한다고?
サモナーが退場し ました。
오케이, 이 정도. 아니, 원래 미드를 그러니까 bottom을 다 가면 이기는데 이제 상대가 싸움을 걸려줬잖아. 약간 이 정도? 신지드. 일본 가래! 오케이, 이 정도. 이거 아칼리는 신고 한번 누르겠습니다.